안녕하세요, 유세미입니다. 오늘은 직장에서 잘해주고도 욕먹는 사람 특징이라는 주제로 함께 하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오지랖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존경받고 신뢰받는 오지랖이 있고, 아, 도대체 왜 저래? 뭐야? 이렇게 뒤에서 욕먹는 오지랖이 있어요. 여러분들은 어느 쪽에 가까우세요? 남들한테 이제 무심하고 이기적인 사람들보다는 이제 넓게 포용하고 두루두루 살피는 사람이 직장 내에서 성공할 확률이 높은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게 건강하고 적정한 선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일에 있어서 혹은 이제 관계에 있어서 어떤 센스라고도 표현할 수가 있는데, 이걸 지키느냐 안 지키느냐는 대단히 이제 우리의 어떤 직장 생활을 원활하게 하느냐 아니면 빡빡하게 하느냐, 달라질 수 있어요, 기준이. 오늘은요, 누군가를 배려하고 서포트 해주고 이렇게 하면서도 어떻게 하면 내가 적정한 선을 센스 있게 잘 지킬 거냐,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한번 이야기해 보기로 해요. 이 선을 잘 지켜야지 잘해주고도 욕먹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직장에서 이 선을 잘 지키지 못해서 잘해주고 애쓰고 막 공들여서 그런데도 욕먹는 사람, 원인이 뭘까요? 한 두 가지로 이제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요, 생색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생색내기 때문에. 선을 잘 지키지 못한다는 거 대표적으로 생색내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볼게요. 회사에서 경력이 굉장히 오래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회사의 어떤 그런 히스토리를 다 아는 거예요. 중소기업은 이제 이직률이 높잖아요. 그래서 히스토리를 완전히 꿰고 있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오래 장기 근속했던 이제 이 사람은 아주 오만대 오지랖을 부려야 되는 거예요. 일이 많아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짜증이 나는 거죠. 특히나 이제 오래 근속했던 사람이 직급도 낮은 어떤 이제 그런 사람이라고 치자고요. 여기서 이제 김주임이라고 치자고요. 김주임. 그런데 나이도 많고 직급도 주임이고 경력은 굉장히 오래됐고 이제 스토리를 다 아는 거예요. 그런데 윗사람들이 계속 바뀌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이제 직급 높은 사람보다 더 벼슬일 수 있어요. 눈치 보게 만들고 막, 아, 이것 좀, 이것 좀, 이건 어떻게 되는지, 3년 전 거 이거 좀 확인해 줄래요? 막 이러면 그냥 퉁퉁거리고 막 이러 부어 있고, 그러면서 또 일일이 다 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 이제 결국에 도움을 받으면서도 직급이 높은 상사는 굉장히 그 사람이 이제 못마땅한 거죠. 그리고 늦게까지 이제 오류가 났으면 이제 눈 빠지게 이제 막 찾아봐 주고, 그렇게 해서 이제 다 같이 고생했는데 내 일도 아닌데 이제 막 고생해놓고 나서 이제 막 거기에 대해서 막 생색내고 도대체 그 경력으로 와서 저 사람은 뭐 하는 사람인지 모르겠다는 둥 이렇게 불손하게 이야기하고 이렇게 하면 잘해주고 욕먹는 거죠. 나 없으면 어쩔 뻔했어. 그 사람은 그렇게 생각하지만 뒤에서 다 욕합니다. 그래서 좋은 소리 못 들어요. 생색내면. 자, 두 번째, 부정적인 태도예요. 모든 게 태도에서 비롯되죠. 막 비난하는 눈빛, 그 다음에 목소리, 몸짓 다 얼마나 싫어요. 사실 다 남인데 그런 실수를 하는 직원들이 많아요. 그리고 내가 뭔가 이제 막 도와주고 나서 후배나 이제 누군가 이제 실수가 많은 사람을 도와주고 나서 이제 그런 어떤 비난하는 부정적인 태도를 보임으로 해서 그 사람과의 관계가 더 깨지는 그런 경우들이 많아요. 그 잘해주고 욕먹는 거죠. 예를 들어서 선배가 후배 실수를 봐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자기가 이제 모니터 보고 막 일을 하고 있었는데 옆에서 후배가 거래처에다가 전화를 하고 있는 걸 듣고 있다가 아, 정말 저렇게 전화하면 안 되는데 그걸 못 참겠는 거죠. 그러면 선배가 있다가 전화하고 있는 후배를 보면서 끊어보라고, 일단 끊어, 일단 끊으라고 한 다음에 그렇게 얘기를 하면 어떡해? 이렇게 얘기를 해야지 이러면서 온갖 참견을 다 하면서 그때 이제 실수한 부분을 다 고쳐주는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물론 이제 선배 때문에 실수는 더 줄어들겠지만 노하우도 생겼겠지만 그 선배가 옆에서 이제 근무하고 있는데 자기가 여기서 또 거래처랑 전화하기가 얼마나 부담스럽겠어요. <laughs> 굉장히 그 선배는 나를 도와줬지만 난 그 선배가 싫은 거예요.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런 어떤 비난하는 태도, 막 자기한테 무례하고 함부로 뭔가를 가르치려는 태도가 말이죠. 또 거래처에 가서 이제 상담을 해야 되는데 또 후배가 못 믿어서 4시간 일부러 내서 또 따라간 거예요. 선배가 도와주러 간 거죠. 근데 이제 그 거래처랑 말하는 도중에 아, 그건 아니고 김대리 좀 가만히 있어봐. 그래서 자기 그렇게 말하면 사장님이 오해하시잖아. 그렇게 이제 그 사람을 이제 뭐 딱 면박을 주고 이제 비난하면서 자기가 막 그 사장하고 얘기하고 자기가 교통정리 다 했어요. 그러면 물론 그 회의가 어떤 이제 회의에 도움이 되긴 했겠지만 감정적으로 이제 굉장히 싫은 거죠. 그 선배는. 그렇게 자기 시간 다 들이고 애쓰고 노력했지만 그 후배한테는 그야말로 잘해주고 이제 욕먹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자신의 부정적인 태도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누군가에게 특히나 이제 회사 생활을 하면서 잘해주고 그다음 욕먹는 이유가 생색을 내고 부정적으로 비난하는 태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누군가를 이제 직장에서 비즈니스 상에서 도와준다는 건 능력 있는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일이에요. 직장에서 누군가에게 정말 도움이 되고 싶을 때 그 사람을 개인적으로 좋아해서도 그렇고 아니면 저 사람이 일을 잘해야지 전체 조직이 성과가 더 나니까 도와줄 수도 있고 뭔가 이제 그 도와주고 싶을 때는 여러분들이 다음의 원칙을 지키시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첫 번째.
청하지도 않은 도움은 주지 마세요. 이게 원칙이에요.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거예요. 외국에서 이제 바이어가 왔어요. 그래서 그 후배가 막 통역하고 뭐 가이드하고 그 스케줄 짜느라고 정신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근데 나는 원래 그 이제 바이어 온 상황을 늘 그런 일을 이제 내가 했던 사람이고 내가 이제 선배가 됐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쫓아다니면서 가이드는 이제 안 하게 된 어떤 직급이 된 거예요. 그런데 이제 선배가 보기에 후배가 너무 이제 서툰 것 같으니까 막 이제 또 이게 도와주고 싶어서 식당은 여기 좋더라, 뭐 여기 또 가봐라, 막 이러면서 막 이제 도움을 주려고 노력한 거예요. 그런데 이미 그 후배는 스케줄 다 짜놨어요. 동선이 꼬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만약 이제 식당 어디가 좋을까요, 선배님? 작년에 해보실 때 어디가 제일 반응이 좋았어요? 라고 물어본다면, 그렇게 나에게 도움을 청한다면 그때 대답해 주시는 게 맞습니다. 근데 이제 그 후배가 안 물어볼까 봐 걱정이 되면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겠죠. 작년이랑 재작년 자료, 스케줄 다 있고, 그리고 그 이제 피드백 받은 것도 여기 다 이제 표기해 놨으니까 필요하면 이거 보고 참고하세요 라고 이제 주던지, 필요하면 말하세요 라고 하던지, 자신에게 정보가 있음을 사전에 알려주는 거 첫 번째 좋은 방법이고요. 이미 일을 하고 있는 사람한테 이제 자신이 어떤 경험치가 많다는 이유만으로 중간에 딱 치고 들어가는 거, 잔소리 같은 어떤 그런 도움을 준다고 나서는 건 오히려 일을 망칠 수도 있다 생각하시고 꾹 참으셔야 돼요. 겉으로는 이제 도움이 되는 것 같지만 사실 자기가 스스로 해보고 좀 실패도 해보고 잘못돼 보기도 하고 그렇게 이제 스스로 배울 기회를, 후배의 그 스스로 배울 기회를 이제 선배가 그냥 원하지도 않는 도움을 주면 그런 기회를 박탈할 수도 있는 겁니다, 사실. 예를 들어서 이제 내일 점심은 광화문 여기 가고 미술관 가고 뭐 민속촌 가고 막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이제 듣는 후배는 듣고 있다가 요즘 외국인 민속촌 가고 싶어하는 외국인 있나? 속으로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 청하지도 않은 도움은 주지 않는다. 이게 첫 번째 원칙이었고요. 그리고 이제 도와주고 싶으면 나한테 자료가 있다는 그런 정보를 미리 전달해서 자, 필요하면 요청하세요 라고 얘기해 주는 거 좋은 방법이라고 말씀드렸어요. 두 번째는요. 조언이나 도움을 주고 싶을 때는 허락을 받으십시오. 아까 이제 예로 들어드린 거, 전화할 때 막 듣고 있다가 이제 후배가 실수하는 것 같으니까 끊어 끊어 막 이렇게 얘기하고 저 이제 막 잔소리하면서 가르쳐주고, 이거 굉장히 잘해주고 욕먹는 거죠. 어떻게 하셔야 되겠어요? 일단 잘못되더라도 일단 전화 끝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일부러 들으려고 들은 건 아니고 옆에 있다가 우연히 듣게 됐는데 지금 이제 홍길동 씨가 이렇게 말하더라. 그러면 상대가 그걸 약점으로 딱 이제 잡고 만만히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걱정돼서 그러는데 내가 그 지금 거래처랑 이야기하는 어떤 말습관 중에 지금 홍길동 씨가 고쳐야 될 거 몇 가지만 얘기해줘도 될까요? 이렇게 차라리 물어보세요. 그래서 그럼요 선배님 말씀해 주십시오. 제가 뭐 잘못하고 있는 게 어떤 겁니까? 그럼 이제 내 허락을 받은 거잖아요. 그럼 그때 우리가 이제 이야기를 할 때, 거래처에 얘기할 때 제가 잘 몰라서 그러는데요. 제가 처음이라서 그러는데요. 그런 것 같아요. 이런 식의 말은 그 사람한테 굉장히 신뢰감을 주지 못한다. 그래서 이런 말 습관들은 뭐 버려라. 예를 들어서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해줄 수 있는 거죠. 그렇게 허락을 받고 이야기를 해주면 참견이나 지적질로 보이지 않고 우정어린 충고로 보입니다. 그렇게 허락을 받는 것 그 행위 딱 한 가지가 그렇게 바꿔버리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그 조언이나 도움을 주고 싶을 때는 허락을 받고 한다. 이제 이런 거 이제 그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세 번째도 뭔가 하면요. 도와주는 걸로 끝내세요. 도와주는 걸로. 직장에서 오지랖을 유난히 부리는 사람은요, 자존감이 낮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누군가를 도와줄 수 있고 그걸로 해서 이제 자기의 어떤 쓸모를 확인하고 자꾸 타인에게 그걸 증명하려는 어떤 습관이 돼 있는 그런 분들이 있어요. 그렇게 안 하셔도 돼요. 남을 도와주기보단 사실 스스로를 돕는 게 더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나는 후배를 전력으로 도와주는 어떤 착한 선배, 이렇게 이제 남이 그렇게 평가하는 거, 저 사람은 참 좋은 선배야, 저렇게 후배들을 다 도와줘, 이런 평가에 너무 지나치게 매달리지 마세요. 별로 중요한 거 아니고요. 그렇게 되면 이제 생색내고 그 사람이 나한테 고맙다고 얘기하지 않으면 서운하고 괘씸한 거예요. 그건 건강하지 않은 헌신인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하셔야 돼요? 이제 후배에게 모르는 걸 가르쳐주고 싶어도 일단 허락받고 이것저것 도와줬어요. 그럼 세 번째로 가장 중요한 건 뭔가 하면 그걸로 끝내셔야 돼요. 잊어버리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이제 선배가 갑자기 집에 일이 생겨서 내가 선배 대신 프로젝트에 투입돼서 맨날 야근하고 맨날 일했어요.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아, 뭐 내가 대신 하기로 흔쾌히 얘기한 거니까 그걸로 끝. 왜? 월급 받고 하는 일이니까. 그렇게 생각해야 되는데 거기에 대해서 이제 그 선배가 계속 나한테 고맙다고 얘기 안 하면 뭐 서운하다 그러고 그 선배를 괘씸하게 여기고 이렇게 하는 거, 그 선배와 관계가 나빠지는 가장 지름길입니다. 비즈니스는 비즈니스로 그대로 이제 굉장히 건조하고 좀 그냥 단호하게 그렇게 내 자신의 마음을 좀 확정 지을 필요가 있어요. 자, 협업해야 될 부분은 내가 알고 있는 거 아낌없이 나눠주고 거기에 대해서 give and take를 막 칼같이 이렇게 계산하자고 따지면 관계가 다들 깨집니다. 왜냐하면요, 나는 100 너한테 해줬으니까 100만큼 받아야 되겠어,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그 사람은 100을 내가 해줬다고 생각 안 할 수도 있어요. 한 50만큼 받았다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생각하는 100이라는 거하고 그 사람이 생각하는 100이라는 거하고 대단히 어떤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뭔가를 도와주면 그걸로 잊어버리고 고마워하면 고마워하니까 내가 더 고맙네, 이렇게 어떤 이제 마음을 일단 우리가 먹는 거, 이게 바로 사실 비즈니스에서 가장 프로답게 일하는 그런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100을 꼭 받아야 되겠거든 100만큼 해주지 않는 게 차라리 그 사람과의 관계를 깨지 않는 아주 좋은 방법이라는 그런 꿀팁을 다시 드리고 싶어요. 오늘 여러분들한테 직장에서 잘해주고도 욕먹는 사람 특징 몇 가지 나눴는데요. 직장에서 선을 잘 지키셔서 관계도 원활하게 갖고 가시고 지혜롭고 슬기로운 여러분들의 직장 생활이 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유세미 직장수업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